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리플에 대해서 엑스알피의 추가적인 두 가지 좋은 호재 소식과 함께 더불어서 엑스알피의 유동성 지표에 따라서 많이 하락한 지금 엑스알피의 이 주가가 그리고 또한 가격이 조만간 회복할 것이라는 이러한 공시가 지금 대놓고 나왔습니다. 자, 그거와 함께 더불어서 리플의 가격 상승을 시사하는 유동성 지표, 이 유동성 지표까지 지금 공개가 되면서, 자, 이렇게 보시면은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자, 일경이라는 엄청난 자금을 운용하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이 블랙록, 블랙록의 씨이오이자 회장인 래리 핑크가 만 이천이백 비티씨를 매입했다는 썰이 돌면서 한때 비트코인이 이만 칠천오백 달러까지 상승을 했고요. 여기에 중요한 것은 우리 리플과 비트코인이 드디어 커플링 현상으로 같이 동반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여기에 왜 동반 상승을 하고 있는 것인지 거기에 대한 이유가 바로 이 블랙록의 씨이오이자 회장인 래리 핑크 회장은 최근 자사의 컨설팅 중인 고객들에게 디지털 자산에 이 대한 관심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밝히면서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이더리움과 그리고 우리 리플까지 이 세 가지의 암호화폐가 또 다른 가치를 갖고 있다고 설명을 하면서 여기에 따라서 우리는 비티씨와 리플 그리고 이더리움까지 추가 매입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블랙록이 매수를 했을 때 한때 비트코인이 불장, 즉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 골드, 에스브이 전부 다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 폭등을 한 경험이 있을 겁니다. 바로 칠월 달이죠. 블랙록의 매입설 때문에, 그리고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때문에 그만큼 상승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본격적인 비트코인과 엑스알피, 우리 리플과 이티에이치, 바로 이더리움에 대해서 추가 매입설이 나왔기 때문에, 자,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한 만큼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을 보시면은 지금 블랙록이 비티씨 추가 매입설이 나왔어요. 이렇게 오른쪽에 한국어 번역 기능이 있죠. 한국어 바꾸시고 번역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자, 블랙록 만 이천이백 비티씨 매입설, 그리고 한때 비트코인이 이만 칠천오백 달러까지 상승을 했었다. 결국에는 지금 블랙록이 비티씨를 매입하면서 한때 동일하게 급등을 한 그러한 현상이 나와주고 있고, 자, 이렇게 밑에를 보시면은 현재 블랙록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에 신청한 상태고요. 시장에서는 승인될 확률이 가장 높게 보고 있다고 설명하면서 아직까지 정확한 시기는 알 수 없다는 식으로 정확한 대답은 내놓지 않고 있지만, 자, 밑에를 보시면 블랙록 씨이오인 래리 핑크는, 즉 회장이죠. 최근 자사의 컨설팅 중에서 고객들이 드디어 디지털 자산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높아지면서, 자, 여기에 따라서 암호화폐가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포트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는 기타 자산, 이 클래스와는 또 다른 가치를 갖고 있다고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암호화폐는 갈수록 일종의 글로벌 통화가 되고 있다. 즉 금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블랙록은 결국에는 비트코인에 대한 입장을 재평가하고 있으며, 자, 여기 나오죠. 리플과 그 외 알트코인, 그 외 알트코인이 이더리움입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과 우리 리플 그리고 이더리움까지 암호화폐의 재평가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이 재평가는 알트코인을 지지하는 방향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그러한 의미로 지금 해석이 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따라서 자, 이렇게 위를 보시면은 지금까지 블랙록은 비트코인 매수설에 대해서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는 않고 있지만, 만약에 이게 지금 사실이라면은 주요 금융기관이 비트코인을 포용하는 또 다른 중요한 조치를 취했다라는 의미로 지금 외신들은 지적하고 있고, 이게 지금 사실일 수밖에 없는 게 매입설이 나오자마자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 상승이 일어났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비트코인 매입설이 있고 나서 비트코인 상승을 했다. 그렇다면은 지금 블랙록이 재평가를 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비롯한 여기 리플과 그 외 알트코인, 여기에 이더리움이 지금 포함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 비트코인 다음으로 상승할 코인은 우리 리플과 플러스 이더리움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공교롭게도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엑스알피에 대해서 유동성 지표, 우리 리플에 대한 추가 매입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 상단을 보시면은 한국어 번역 기능이 있습니다. 한국어 바꾸시고 번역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는데요. 엑스알피 유동성 지표는 가격 회복 가능성을 시사한다. 자, 그리고 이 시장에서는 지금 엄청나게 많은 금액들이 매수세가 들어올 것이라는 암시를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서 보시면은 자, 우리 엑스알피와 리플은 지금 거래량이 점점 점점 낮아지고 있고 본격적인 회복 국면에 아직 들어가진 않았지만 유동성 지표 개선은 향후에 가격 상승을 시사한 것과 동일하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엑스알피 유동성은 칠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와의 판결 이후에 크게 개선이 됐고, 결국에는 유월 평균 팔백만 달러였던 엑스알피 시장 깊이가 결국에는 가격 하락과 거래량이 감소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구월 초 그리고 구월 중순에 천이백만 달러로 오히려 증가를 했다. 그 말은 뭐예요? 누군가 계속 밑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유는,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크립토 해당 공식 사이트입니다. 자, 여기에는 지금 설명했던 암호화폐에서 알트코인들 그리고 오늘날의 우리 리플과 이더리움을 비롯해서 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들도 몇몇 가지의 기업 상단을 공개하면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플러스 재료와 플러스 호재를 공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이뿐만이 아니죠. 이렇게 실시간으로 우리 리플에 대해서 오른쪽을 보시면은 리뉴얼된 업데이트된 엑스알피 리플에 대한 공시가 하나가 또 나왔는데 가격 상승을 왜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이유도 나왔습니다. 자, 지금 이게 미국 현지에서 외국에서 실시간으로 나오는 공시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이 공시 사이트도 미국 정부에서 그리고 해당 crypto 기업의 씨이오들과 임원진들이 직접 공시를 올려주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이기 때문에요. 자, 지금 이렇게 영어 버전으로 되어져 있지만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버튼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오늘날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십삼 분 전에 지금 공시가 올라왔는데 여기에 우리 엑스알피에 대해서 자세하게 공시문이 올라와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 해당 공시문을 그냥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공시 홈페이지에 들어가지시고요. 또 하나는 제가 어제와 엊그저께 보여드렸던 엑스알피 엄청난 고래들의 유입, 그리고 그 고래들이 얼마까지 엑스알피를 상승시킬지 여기 지금 목표가가 제시가 되어져 있는데 바로 이 분 전에 리뉴얼이 돼서 업데이트가 된 공시가 또 올라왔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해 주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바로 영상이 끝나자마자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 문자 답장으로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 받으셨을 때 그냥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이 공시 사이트 홈페이지에 들어가지실 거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메인 화면이 뜨실 겁니다. 여기서 첫 번째로 봐야 될 거는 이 메인 공시, 지금 오늘날 암호화폐 시장에서 상승하고 있는 암호화폐 알트코인들이 왜 상승하고 있는지, 추가적으로 앞으로 상승할 코인들은 무엇 무엇인지 지금 공개가 되어져 있고, 오늘날의 뭐 아크라는 코인이나 그 전날에 많이 상승했었던 뭐 덤 프로토콜 혹은 리퍼리움이나 스톰엑스 아니면 뭐 그로스톨 코인이나 전부 다 급등했던 코인들이 이 메인 공시에 한 번씩 나왔던 코인들이죠. 지금 또한 이번 주와 다음 주까지 추석을 앞두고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암호화폐 알트코인 명단 탑텐이 공개가 되어져 있으니까요. 이 메인 공시 꼭 보시고요. 이 탑텐의 명단에 든 암호화폐 알트코인들이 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이유와 설명, 재료까지 전부 다 공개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자, 리플 엑스알피 결국에는 삼억 오천만 달러의 엄청난 규모의 고래가 유입이 되면서 결국에는 엑스알피가 가격이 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 제가 엊그저께 공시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었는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분 전에 새롭게 리뉴얼이 돼서 다시 공시가 이 업데이트가 되었거든요. 따라서 업데이트가 된 지금 이 리플 엑스알피에 대한 공시문을 꼭 확인하셔서 여러분들께서 공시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그냥 이렇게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공시를 보실 수 있다는 점 자, 그리고 여기 상단에 검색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검색하실 수 있는 창이 뜨는데, 자, 여기다가 그냥 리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리플의 실시간 공시라든가 혹은 리플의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중요한 공시 내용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셨던 에스이씨와의 항소심, 항소심에 대한 판결 일정까지 나왔습니다. 재판에 대한 항소심 판결 일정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모르신다면, 그리고 항소심에 대한 재판 일정이 앞당겨졌기 때문에 이번 연도에 몇 월 몇 일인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일정을 알고 계셔야 되고, 소송과 관련돼서 전망이 궁금하시다면은 여기 리플 재판 소송 결과에 대한 전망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리플과 현재 이 에스이씨와의 소송, 그리고 소송에 대한 항소심, 그리고 항소심에 대해서 앞당겨진 날짜, 일정까지 전부 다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우리 리플이 아니더라도, 자, 여기 그냥 뭐 이더리움이다, 이더리움 클래식이다, 하물며 무슨 뭐 비트코인이다, 아니면 오늘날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는 아크코인이다, 덤프로토콜이다 등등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을 검색을 하시거나 혹은 여기 소식 버튼 들어가시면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비트코인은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 골드, 에스브이까지, 그리고 그 밑에는 모든 알트코인들에 대한 공시가 실시간으로 나오면서 우리 한국의 업비트나 빗썸이나 코인원이나 그러한 거래소뿐만이 아니라 해외의 바이낸스, 세계 일 위 거래소죠. 바이낸스를 비롯해서 해외 거래소에서 상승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까지 공시가 실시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또한 이 핵심, 공시 사이트 핵심은 바로 소식에 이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란에 들어가시면은 급등하고 급락하는 코인들의 실시간 공시가 나오면서 왜 상승하고 왜 하락을 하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온다. 따라서 여러분들 또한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급등주를 내가 따라 사시거나 혹은 많이 빠졌다고 해서 매수를 하셨다가 물려 있으신 분, 급등주를 사셨다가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 그냥 무턱대고 매수와 매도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공시를 보시면서 하시면 더욱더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여기 공시하다를 들어가시면은 미국 기관 자체에서 리포트라든가 투자 보고서를 발표를 합니다. 매 시간마다 매일마다 발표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한 코인들의 투자 리포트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해당 공시 사이트 여러분들의 피씨나 핸드폰에 저장을 해놓으시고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시고 보셔야 된다는 점. 자, 따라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공시 사이트를 모르 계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주셔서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바로 지금 문자 답장으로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요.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혹시라도 제 유튜브 영상을 뒤늦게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여져 있는 카카오톡 단체 톡방이 존재를 하는데요. 지금 상단에 보시면 많은 인원이 존재를 하고, 자, 주요 공시 사이트 여기 전부 다 링크를 제가 걸어놨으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리플에 대한 공시나 지금 메인 공시뿐만이 아니라 공시 사이트가 총 다섯 곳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잘 모르고 있는 공시 내용들이나 씨이오의 직접적인 공시가 실시간으로 나오는 공시 사이트는 유일하게 다섯 곳밖에 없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가셔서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여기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단체 톡방 들어오시자마자 여기 오른쪽에 링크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해당 공시 사이트의 링크 총 다섯 곳이 기재가 돼 있을 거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제가 항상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실시간으로 피피티 자료를 만들어서 오늘날 혹은 이번 주나 다음 주까지 암호화폐에 대한 시황이나 그리고 주요 알트코인들에서 어떠한 코인들이 상승을 할지, 어떠한 코인들이 조정이 나올지, 어떠한 코인들이 리스크가 있을지 전부 다 자료를 조사해서 여기 실시간으로 하루에 한 번씩 매일매일 피피티 자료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도 피피티 자료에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특히나 우리 엑스알피나 리플에 대해서는 제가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브리핑이라든가 해외 미국이나 유럽에서 나온 소식들을 스크랩에서 항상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흔히 하는 네이버나 텔레그램 같은 데서는 절대적으로 접할 수 없는 그러한 공시 내용들이나 자료들을 제가 항상 단체 톡방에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혹시라도 이 해당 단체 톡방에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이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만 기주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단체 톡방에 대한 초대 링크를 발송해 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역시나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은 자동적으로 단체 톡방에 입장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매일매일 지금 단체 톡방이 개설된 지가 삼 년이 넘었습니다. 삼 년 동안 계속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항상 정보에 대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고 제 구독자 수가 지금 육만 명을 넘어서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무료로 많은 정보를 얻으시고 거기에 맞게끔 이렇게 수익을 보고 계시죠. 이렇게 수익을 보는 거에 대해서 감사함을 표하고자 여러분들이 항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셔서 항상 저는 매일매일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혹시라도 단체 톡방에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꼭 참고하셔서 같이 함께 소통도 하시면서 정보에 대해서 많은 유익함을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혹시라도 제가 매일 저녁 열 시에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라이브 생방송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라이브 생방송은 대략 이천 명이 넘는 많은 암호화폐 홀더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미국 현지 영상들이나 유럽의 현지 소식들을 제가 동시 송출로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특히나 엑스알피, 우리 리플에 대해서 미국 현지 소식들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보는 시간을 항상 갖죠. 그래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는 제가 유튜브에서는 공개하지 않는 많은 정보들이나 자료들이 유출이 된다. 그래서 혹시라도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참여하지 않고 계시는 분들은 자, 저녁 열 시마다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하니까요. 꼭 들어오시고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또한 영상 상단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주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 대한 채널 링크까지 같이 함께 발송을 해드릴 테니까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나는 혹시나 저녁 열 시에 선약이 있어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못 봤다, 혹은 어제 라이브 생방송에 대한 영상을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여져 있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녹화 영상, 동영상을 항상 매일 밤 라이브 생방송이 끝나자마자 단체 톡방에다가 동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점을 참고하시면은 오늘날 라이브 생방송이나 어제나 엊그저께 일주일 전 전부 다 녹화 영상으로 보실 수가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좋은 소식을 안겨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오늘 밤 중요한 지표 발표가 있죠. 그리고 새벽까지, 그리고 이번 주에 특히나 지표 발표 일정들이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하게 암호화폐가 가격이 하락한다고 해서 그냥 왜 하락하는지 혹은 반대로 아 또 하락했네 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떠한 이유 때문에, 그리고 이게 코인에 대한 악재가 아니라 거시경제, 즉 시장의 분위기에 침체가 되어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리스크에 대한 지표 일정들도 꼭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진행하셔야 되고요. 오늘 밤 지표 발표 큰 거 하나 남겨져 있죠. 그리고 연준에서 발표하는 새벽에 지표 발표 일정들도 존재를 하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것까지 저녁 열 시 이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발표를 진행할 테니까 꼭 라이브 생방송 들어오셔서 오늘만큼은 기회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서 저는 잠시 뒤에 진행하는 저녁 열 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